해야지. 아, 나 틱톡 계정 그거 다 저거.
가자.
어, 니도 그거 입고 왔네, 보민이랑.
요미는 맨 앞인데 나 혼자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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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 옆에다 뒤에 남자인데. 근데 말이야, 급식 먹을 땐 보민이랑 같이 먹는다?
일 학교 생활.
우리의 학교 생활.
일주일 주제.
야, 나 이거 삘날 것 같아.
야, 너 왜 이렇게 손 따뜻해?
삘나?
야, 이 손 진짜 따뜻해. 따뜻하지?
응. 야, 너 핫팩 가져왔냐? 나 내일 진짜 핫팩 가져올 거야. 아, 내일 학교 안 하는구나.
우리 같이 손잡고 다니자, 그치?
아, 싫어.
내일, 야, 내일 근데 우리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?
<laughs> 너무 따뜻해. 야, 내일 놀 거야?
내일, 내일 여기 천삼백 일이잖아.
어, 내일, 내일 우리 사, 천삼백 일이야. 천삼백 일 몰랐어?
근데 그렇게 조금 있어?
어, 한 이천 일 된 줄 알았는데.
야, 그러면 우리 삼 년, 삼,
삼 년, 삼 년.
야, 근데 난 이천이랑 너 오 년.
넌 이천이랑 사 년, 사, 오 년, 오 년 됐.
야, 배수빈 꺼내라고? 왜 못생겼죠?
내가 못생겼다고요?
네! 지금 못생긴 거 당신만 모르고 있어요.
아니요? 저 너무 예쁜데. 지금 완전 요미예요, 요미.
안녕히 계세요.
난 예뻐.
인터뷰 한 개 하실게요. 당신의 못생긴 이유가 뭐죠? 못생겼는데요?
그거는 님이 못생긴 거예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당신도 못생겼어요. 많이 좀.
나도 못생겼어요, 돼지야.
<laughs> 학교 끝났어요, 학교.
어쩌라고.
안녕하세요. 공공주예요.
야, 너 시간 재고 있어? 너는 시간 재고 있어? 야! 빨간색으로 쓰면 어떡해?
왜 정수리를 찍으신 거예요?
빨간색을 원래 이름 쓰는 거야, 미국에서는.
맞아!
뭘 제일 많이 써?
너 진짜.
아, 나 진짜 몰랐어.
좀 이상해.
천 원, 천 원 여기.
진짜 좋아해. 아, 진짜 못생겼어.
야, 우리 저쪽 놀이터 조금만 있다 가자. 오 분?
그래. 오 분?
이 맛이야.
공차 가자. 공차가? 그럼 그냥.
야, 그럼 공차대로 차이대로 가자.
근데 나 버블티 안 먹을 거야.
어, 근데 나도 안 먹을 거야.
어쩌라는 거야?
그러면 어, 어디서 만나요?
왜냐면 우리 크레페 먹을 거거든.
뿅. 어, 보민이 닮았다.
난
어디서 갈 거야?
네, 너가 아까 다이소 같이 가자며.
맞아요. 저도 살 거 있어요.
저희 가자요.
맞아요.
안녕.
아, 이거 이렇게 맞추면 안 돼.
진짜요, 우리 점프했죠.
아, 다시 컷. 짠.
우리 점프했어요, 점프했어요. 우리 점프했죠.
점프샷 투하.
야, 내 신발 계속 왜 치는 거야? 어떤 걸 해줄까?
뭐 점프샷 것 같아.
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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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이름. 어, 나는 네 글자, 네 글자.
네 개, 뭐,
이채리 술 취한 사람 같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배수했는데요. 서울 지금 목소리가 이렇게 됐거든요. 지금 얼음 계속 뭐 봤는데요.
짠.
어, 음... 얼굴도 별로고 눈도 별로고 콧구멍도 별로고 다 별로네.
우와, 늙어가는 듯.
안 보이는데?
네가 콧구멍 보이는데?
이게 제일 예쁘네.
내가 찍어줄게.
아, 제 존멋입니다. 안녕하세요, 이쁜이.
아, 못생겼어.
제 목소리가 왜 이런지.
제가 제일 예뻐.
어, 제가 찍어드릴게.
아, 그만 찍어.
아, 하나밖에 안 찍었네.
그 녀석을
지금 우리 집에서 이러고 있어요. 아, 뭔 소리예요. 오늘 저희가 프링글 시켰는데요. 아, 조용히 하세요.
체리 어디 갔어? 먹어버리고 싶은데.